아이고, 이것도 일 년 만에 끝내나 보다?
이런 거 손봐서 자꾸 이렇게 미는 거. 아빠 이제 지금 크기 순서대로 여기 네 개 갖다 놓고 집에 있고.
음.
먹을라나 모르고. 떨어져 있고 하니까 막 그렇게 안 하는 거야. 누가 들어주는 거야, 알려줘.
이게 또 추운 데서 불 때는 맛도 있잖아, 또.
응. 이거는 좀
꼭 빨리 구우라고 하더니 왜 안 먹어?
그래도 다 구워야 되고 다 구워서 나가야 돼. 너나 먹어, 너나.
나는 먹고 있지.
지금 쭉 해서 먹고, 동태찌개 올려놨으니까 밥 안 갖다 줘. 바닥에?
이 차는 어묵탕. <laughs> 네. 계속 들어오네. 와. 소주 한 잔. 짜리다. 얼었어. 얼었어, 얼었어.
나 밥 먹으려면 또 뜯어서 먹어야 돼.
아니야, 안 먹어. 나 이거 있잖아. 오뎅 거, 오뎅.
그래도 먹어.
이건 이따가 안에서 먹을게, 그럼 밥을. 김치에다 먹자. 와, 개맛있다. 밤 구해야지, 밤. 음, 칼집이 달려나?
뭐, 눈방이야? 근데 아홉 시 되는데.
벌써 밤 냄새가 나. 와, 불 진짜 세다. 과연 뒤에 갈만할까, 길이.
입을 막아야지.
아니, 여기 산에 잠깐 가보고.
어. 따와 조심해.
음.
아, 안 가보던 저기라, 저거 막.
가자. 점순이가 갈래? 점순아, 가자. 가자. <laughs> 가자. 가자. 점순아. 그래, 그쪽으로 가자. 일로 가자. 일로 가자, 일로. 일로 가자. 이야. 이야. 어, 여기 길 있나? 길 있는 거지, 점순아? 이야.
야, 이거 길 아닌 것 같아. 어, 길이 딴 데 있었네. 야, 거기가 길이잖아. 길 잘못 들었네. 그럼 내려갔다가 원래 길로 올라가자. 자, 아, 그래도 미끄럽진 않다. 이쪽 길이 아니고 딴 데서 올라가는데? 어, 자, 어디서 올라간 거야? 아까 길이 어디야? 어디서 올라가야 돼? 어? 저기다, 길. 자, 여기는 좀 미끄럽다? 여기가 원래 길이구나. 올라가자! 자! 가자! 점순이 오빠랑 같이 가야지. 휴! 가자! 야, 잘 안 나간다. 아야. 어이, 미끄러워. 아, 아, 점순아 같이 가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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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끄러워. 어디 갔어? 길 어디야? 씨, 씨. 아, 더워 벌써. 아야, 야. <laughs> 길 어디야, 길? 점순아, 어디로 가야 돼? 어, 어디가 길이야? 이쪽은 딱 봐도 사람들이 있는 것 같진 않은데? 길 어디야, 길? 점순아, 네가 갈 수 있는 길 말고 내가 갈 수 있는 길 찾아봐. 어디로 가야 돼? 야, 어디로 가야 돼? <laughs> 야, 길 어디야? 씨, 혼자만 신났어. 여긴 앞만 봐도 길이 아닌데. 여긴 아니야. 야, 길 찾아줘, 빨리 길. 현재 저쪽이 길이 있을 것 같은데. 절로 가보자. 아이씨, 안 나가네. 자전거 놓고 잠깐 걷다 보자.
이씨, 너만 신났냐? 아, 저기 길처럼 보이긴 하는데. 아, 점순이, 네가 다니기 좋은 길만 가는구나. 난 안 데리고 가고.
야, 강아지도 썰매를 타냐? 강아지가 썰매를 타고 있는 걸 보고 계십니다. 야, 지금은 안 타? 점순아, 한번 보여줘, 썰매 타는 거.
예. 점순아. 점순? 빨리 길 찾아. 내가 봤을 땐 이것도 온전한 길이 아닌데 길 같기도 하고. 이건 자전거를 탈 수 있는 코스가 아니야. 아니, 분명히 등산로가 있다고 해서 왔는데 사람이 안 다니는 등산로인데? 속은 거지? 어, 어디로 나가나. 지금 또 가시나무가 있어. 야, 어떻게 된 거야? 길 찾아달라니까. 혼자만 놀고 있어. 응? 아이고, 신났어. 에? 에? 뭐 하는 거야? 어? 미쳤어? 점순이 미쳤어? 응? <laughs> 야, 점순이 미쳤냐? 왜 그래? 아니? 아니? 응?
가자 이제. 가자. 너가 길 안 찾아줘서 못 가겠어. 보자. 여기는 길이 없는 것 같아. 내가 못 찾는 거든지. 여기는 포기. 야, 이제 한 백 미터, 이백 미터. <laughs> 이거 다운하려고 온 거야? 깨졌다. 가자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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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야! 야, 너도. 와! 가자! 가자! 그쪽 아니야, 그쪽 아니야! 이쪽이야! 가자! 먼저 가. 야. 자.